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you my boy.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맨날 my boy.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
Bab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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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 해줄 거지.
Baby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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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은 내 니맘.
Baby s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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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샹하이 love 자꾸 자꾸 나타나.
Baby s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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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체 넌 뭐야 훌쩍훌쩍 날 울려.
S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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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 오늘도 두근두근 거리게. Baby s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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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샹하이 love 도도도도도도해.
이제
Hey 거기 슈트 입은 샹하이 boy 왜 내가 눈 떴을 때 보이지 않는 거야. 아무 소리 없이 사라진 넌 나빠. 넌 내가 아마 처음 느낀 사랑일걸. 꿈이지만 난 니꺼.
아무리 보고파도 그게 잘 안 돼. 어떻게 해야 해. 난 어떻게 잊어야 하나 봐.
잊으려 노력해도 그게 잘 안 돼. 자꾸 나타나잖아 꿈에 보이잖아.
샤샤 나의 샹하이 love 자꾸 자꾸 나타나. Baby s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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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체 넌 뭐야 훌쩍훌쩍 날 울려. 샤샤샤 내 맘 오늘도
두근두근 거리게. Baby
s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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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샹하이 love 너무나도 도도해. 我爱你.
천혜향 캐러멜.
야, 천혜향 캐러멜 점수 구십 점입니다.
구십 점.
구십 점.
너무 웃겨.
아, 특별히 김호중의 샤샤샤.
아, 천혜향 캐러멜 다음 무대도 좀 기대가 되겠는데요. 이게 저 유닛이 나왔어요.
예, 매력적이었습니다.
김호중 씨 무릎이 거의 다 했어요. 햄스트링 올라왔대요.
네네네.
어.
사실은 어, 지금 굉장히 뭐 도전에 가까운 노래였습니다. 예, 아, 하나양.
네.
예, 예, 저희가 예 나름대로 열심히 했어요.
지금 약간 울어요?
아니요, 너무 귀여웠어요.
아, 진짜요? 너무 감사합니다.
진짜 너무너무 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
아.